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CNP 아파트 미래가치 분석 프로그램으로 서울시 강남구 청담동 소재 신동아 아파트 단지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신동아 아파트 단지 주변 지역 화면입니다. 맑은 연못을 상징하는 청담동은 한강변의 물이 맑고 잔잔하여 못과 같으므로 청수골이라고 하였던 데서 그 이름이 유래되었습니다. 1973년 영동대교 건설 이전에는 한강에 붕어, 쏘가리가 많이 살아있던 강촌마을이었으나 지금은 명품 주거지로서의 요건을 두루 갖춘 지역입니다. 먼저 주소는 서울시 강남구 청담동 134-16번지이고 총 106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용면적 84.94제곱미터를 기준으로 분석하겠습니다. 285%의 용적률로 1997년에 건축되었습니다. 본 단지를 CNP 3등 10분법에 의한 미래가치 분석 프로그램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지역 선호도를 보면 거주자의 소득 수준, 주택의 평수, 주택의 유형, 주거 밀집도, 주거 쾌적성을 평가 항목으로 하는데, 이 단지 주변에 삼성동 아이파크와 동양 파라곤, 청담 자이 등 대한민국의 최고급 아파트가 즐비한 지역이고, 경기고등학교 뒤편의 전용주거지역 내 단독주택지에는 유명 연예인과 벤처 사업가 등이 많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지역은 명품 거리를 중심으로 고급 빌라에 슈퍼스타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고 JYP, SM, 큐브 엔터테인먼트 등 한류를 이끌고 있는 시설들이 많이 있어 지역 선호도가 매우 높은 지역입니다. 따라서 선도 지역으로 16점을 부여합니다. 용적률은 아파트 대지 지분에 의한 평가 항목으로 용적률이 낮을수록 지분율이 높고 투자성이 우수합니다. 본 단지는 용적률 285%이므로 4점을 부여합니다. 인문 환경을 살펴보면 최근 거리에 청담초등학교, 청담중고등학교, 영동고등학교 등이 있어 학군이 우수한 지역이고, 인근에 청담동 명품 패션거리, 갤러리아 현대백화점 등이 있어 쇼핑 문화 환경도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특히 갤러리아 백화점부터 SM엔터테인먼트를 지나 JYP 엔터테인먼트를 잇는 약 1.1km 구간을 중심으로 강남구에서는 이 지역을 패션 명품 지역으로 조성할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한편 서울 최대 문화 및 오락의 중심지인 코엑스몰과 함께 국내 최대 영화관이자 국내 최초의 스타디움 상영관이 있는 메가박스 코엑스에 도보로도 이용이 가능하여 손쉽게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중장기적으로는 한국전력 부지에 마이스 산업을 이끌 제2코엑스가 조성되면 동양 최대의 복합 상권이 탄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학군, 상권 최우수 지역으로 18점을 부여합니다. 자연환경을 보면 도심의 허파 역할을 하는 대규모 도심공원인 청담공원과 한강시민공원에 쉽게 접근할 수 있으며 단지 바로 옆에는 청수 근린공원이 있어 매우 우수한 자연환경을 자랑합니다. 따라서 공원숲 최우수 지역으로 16점을 부여합니다. 교통환경을 보면 영동대로, 올림픽대로, 도산대로, 학동로에 바로 진입할 수 있어 사통팔달의 위치이며 7호선 청담역은 도보로 5분 거리여서 접근성도 매우 우수합니다. 따라서 대로 광로 최우수 지역으로 18점을 부여합니다. 분석 결과 미래가치 종합평점 72점으로 가중치 110% 지역입니다. 이는 강남구의 다른 단지가 100% 오를 때 이 단지는 110% 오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다음 표는 아시아개발은행 미래 예측 보고서에 기초하여 구매력 평가 기준에 의한 GDP, 즉 실질 GDP 분석에 의해 기준연도인 2012년부터 2050년까지 실질 GDP 증가율을 정리한 것입니다. 이 증가율은 전국 평균 증가율이며 강남구의 경우 타 지역에 비해 지역 선호도가 높기 때문에 이 표보다 증가율이 더욱 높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위에서 본 통계에 기초하여 2020년부터 2050년까지 미래 예상 가격을 분석하겠습니다. 기준연도인 2012년도에는 매매가격 7억 3천만 원이었고 2020년 11억 9천만 원, 2030년 13억 1천만 원, 2050년 21억 7천만 원까지 매매가격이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임대가격은 2012년에는 보증금 5천만 원에 월 180만 원이었고 2020년에는 보증금 1억 1천만 원에 월 363만 원, 2030년에는 보증금 1억 3천만 원에 월 349만 원, 2050년에는 보증금 2억 2천만 원에 월 434만 원까지 임대가격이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서 임대 수익률은 연도별로 3%에서 5%로 보고 보증금과 월세 비율은 2대 8로 계산하였으며 보증금은 선진화 현상인 월세 일반화 시대에 맞추어 2분의 1 보정하였습니다. 지금까지 분석한 미래 예상 가격은 부동산 경기는 경제 성장률과 통화량, 부동산 정책에 의해 결정된다는 CNP 부동산 경기변동 분석 프로그램에 의하여 분석되었습니다.
경제가 성장함에 따라 통화량이 증가하게 되고 통화 유통 속도까지 더해져 실물 자산 가격에 영향을 주게 되며 과열과 침체 구간에 부동산 정책이 개입하여 부동산 경기를 만들어낸다는 이론입니다.
다음 그래프는 국민소득 6만 불과 10만 불 국가이며 저성장 고령화 국가들인 북유럽 노르웨이와 스웨덴의 지난 20년간 주택가격 지수를 나타낸 것입니다. 저성장 고령화 국가임에도 지속적인 부동산 가격 상승을 시사하는 자료입니다.